아, 아, 나. 네. 오늘 되게 아주 빠르고 정신없이 끝난 것 같은데요. 오늘도 저희 팬사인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도 여러분 집중해 주실게요. 집중. 네, 오늘도 오늘도 와주셔서 저희 저희는 많이 좋은 기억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음 스케줄 때문에 얼른 가봐야 할 것 같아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둘, 셋, 공원소녀였습니다.
Waiting for you 감사합니다. 여러분 라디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안녕.
스케줄 다 하고 와.
우리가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해줄게요. 안녕.
안녕. 오늘 나 오늘 꽃잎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다.
고마워요.
민주야.
안녕.
민주.
안녕. 잘 가요. 사랑해요. 바이바이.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. 안녕. 조심히 가요. 바이바이. 라디오에서 만나요. 사랑합니다.
안녕. 민주야, 잘하고 와.